안녕하세요. 토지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소개하는 보고 듣는 부동산 TV입니다. 수도권 및 전국 어디로나 교통 접근성이 좋아 새로운 공장 창고의 중심지로 변모 중인 광주시 도척면. 도척 IC에서 5분 거리이며 또한 통행량이 많은 대로변에 위치하여 광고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일반 공장 임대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 교통 접근성도 있지만 평당 2만원 초반대의 저렴한 임대료입니다. 공장, 창고로서의 모든 용도가 가능하고 초저렴한 임대 물건이니 서두르기 바랍니다. 전면과 측면에 행거도어를 설치하였고 통창을 많이 두어 채광을 좋게 하였습니다. 2.8톤 호이스트가 설치돼 있어 필요한 업종은 추가 설치할 필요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실내에 설치하여 사용과 관리가 편리하도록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하나하나 살펴보았는데요. 다시 특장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 공장 창고 전문 중개 채널 보고 듣는 부동산 TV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